자, 다음 5번 보겠습니다. 5번 같은 케이스는 집합의 포함 관계를 가지고 출제된 그런 형태의 문제네요. 자, 얘 같은 형태의 문제는요. 집합 A, B가 어떻게 표시되어 있죠? 그렇죠. 집합을 갖다 나열하는 방법에서, 표현하는 방법에 있어서 원소 나열법도 있고요. 조건 제시법도 있고 벤 다이어그램도 있는데 얘 같은 케이스는 조건 제시법으로 표현됐죠. 이런 식으로 조건 제시법으로 표현된 형태의 집합은 우리가 너무나 원소가 많지 않은 이상 해서 우리가 원소 나열법으로 표시해서 다시 한번 파악하는 게 문제 푸는 데 있어서 참 쉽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집합 A에 그러니까 어떤 집합이냐면 X bar, 집합 A의 원소가 될 수 있는 게 X인데 X가 8의 약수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집합 A의 원소를 원소 나열법으로 표시 한번 해볼까요? 8의 약수 1, 2, 4, 8. 그죠? 이렇게 4개의 원소를 갖게 되고요. 집합 B는 얘는 12의 약수라고 했습니다. 그죠? 12의 약수니까 1, 2, 3, 4, 6, 12 이런 원소를 갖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또 주어진 자료를 분석해 보니까 A 합집합 X가 X가 된다고 했어요. 그죠? 자, 제 한번 분석해 볼게요. A하고 어떤 X라는 집합의 합집합이 X다라고 하는 소리는, 그죠? 이게 뭘 말하는 거죠? A라고 하는 집합과 X를 두 개 합했더니 그냥 X가 됐대요. 그럼 얘는 우리한테 뭘 말해주는 겁니까? 아, 그렇구나. 집합 A하고 집합 X를 봤을 때 집합 A가 X에 뭐가 된다? 부분 집합이 된다는 소리죠. 맞습니까? 우리가 그림상으로 봐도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이렇게 얘가 집합 X고요. 그 안에 집합 A가 있는 이런 형국이 되겠죠. 그죠? X하고 A를 합집합한다는 건 전체 집합이죠. 얘가 바로 그대로 X가 됐다는 소리는 A가 어떨 때 이렇게 되는 거야? A가 집합 X의 부분 집합일 때 이렇게 되는 케이스네요. 그죠? 그래서 요거 하나 또 찾아냈고요. 이런 거 진짜 잘 봐야 돼, 이런 거. 그죠? 다음에 이런 게 하나 더 있네요. 여기 또 있네. 얘도 한번 또 분석해 봐야겠다. A하고 B의 합집합이, 자, A하고 B의 합집합하고 어떤 집합 X하고의 교집합이 X랍니다. 그럼 이것은 뭘 말하는 거냐? 얘는 우리한테 뭘 말해주는 거죠? 아, 이거 말해주는 거죠? X란 집합이 A하고 B의 합집합했을 때 두 집합의 포함 관계는 어떻게 된다? 그렇죠? 집합 X가 얘 집합의 부분 집합이란 소리겠네요. 맞습니까? 하면 우리가 어떻게 요놈과 요놈을, 그죠? 얘와 얘를 갖다가 우리가 합해서 집합 X의 포함 관계를 갖다가 한 번에 표시해 보면 어떻게 표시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표시될 수 있을까? 자, 봐라. 가운데 X다라고 하는 이 집합이 누구를 포함하냐면 집합 A를 포함하고요. 얘가 어디에 포함되냐면 A하고 B의 합집합에 포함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얘를 갖다 우리가 그대로 다시 한번 원소 나열법으로 잠깐 적게 되면 어떤 집합 X가 있고요.
얘가 A집합 여기 있죠? 1, 2, 4, 8을 이 원소를 갖고 있어야 되고요. 다음에 합집합, A하고 B의 합집합이네요. 그러면 요 집합과 요 집합을 그냥 싹 다 안에 있는 원소를 같이 다 적어 놓으시면 되겠네. 그죠? 자, 적어볼까요? 차근히 1, 2, 3, 4, 6, 8, 12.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말뜻은 뭐냐면 얘를 만족시키는 집합 X의 개수다라는 것은 뭐냐면 집합 X는 1, 2, 4, 8이라고 하는 원소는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되고 나머지 원소들은 갖고 있어도 되고 갖고 있지 않아도 된다는 소리입니다. 중요한 말은 뭐가 중요한 거야? 1, 2, 4, 8이라고 하는 원소를 반드시 갖고 있어야 돼. 그러면 전체 집합, 집합 X 입장에서 보면 전체 집합이 얘가 되는 거죠? 얘 안에 포함되는 거니까. 그죠? 그럼 이 안에서 1, 2, 4, 8. 어? 선생님 반드시 포함되어야 된다고 했는데 왜 뺐어요? 거꾸로 생각하는 거야. 반드시 포함된다고 하면 나머지 것들 잘 봐. 3, 6, 12. 이 세 개의 원소를 갖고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을 쫙 만들어. 그죠? 쫙 만들고 와서 뭐 하는 겁니까? 그 안에다가 1, 2, 4, 8을 다 껴놓으면 되는 거잖아. 맞지? 그죠? 3, 6, 8, 3, 6, 12. 요 세 개의 집합 원소 갖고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 개수 몇 개야? 그렇지. 이 정도는 쉽게 할 수 있죠? 2의 3승 8개입니다. 그죠? 8개. 이 8개의 부분 집합을 쫙 만든 다음에 공집합부터 있겠죠? 공집합 있고 3 하나 들어가 있는 거 있고 6 하나 들어가 있는 거, 12 하나 들어가 있는 거 이런 식으로 다 있겠죠? 그럼 예를 들어서 3 하나 들어가 있는 거에다가 뭐 하는 겁니까? 1, 2, 4, 8을 그냥 쫙. 공집합에다가도 1, 2, 4, 8 쫙. 예를 들어 뭐 6하고 12가 들어가 있는 부분 집합에다가 1, 2, 4, 8 쫙. 다 대입하면, 다 넣어버리면 1, 2, 4, 8은 반드시 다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해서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면은 걔를 빼놓고 나머지 원소들로 갖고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의 개수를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얘 같은 케이스는 이번 시험에 100% 나옵니다. 출제 100%예요. 아시겠죠? 잘 알아두시고 만약에 잘 이해 안 됐다 그러면 처음서부터 다시 한번 조금 5번만 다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됐습니까? 네, 그러면 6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